아이비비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어, 오늘 나도 동 샀어요. 그리고 나는 햄버터에서 청두 청 청두 비, 비가 와서 어, 나는 목사님이랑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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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가지고 어, 이제 눈눈눈 같이 싶었어요. 네, 그리고 나는 여보세요 목사님 아빠 <laughs> 아, 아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농담입니다. 아 맞다, 오늘 누나도 어 누나는 자는데 가방에서 음 영화 좀 먹습니다. 이렇게 해줬어요. 네, 이제는 기다려 주셨습니다. 네, 오늘도 아. 짜자자잔! 아까 누나는 영어 좀 먹습니다. 어, 옷걸이 진짜 다 사줬어요. 와! 영어 모습이랑 같이 하고 엄청 도와서 해줬어요. <laughs> 누나는 일단은 어 뭐지? M N O T 이대로 해놨어요. <laughs> 아 맞다, 오늘 누나는 깜짝 카메라 드는 걸 가집니다. 그러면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어떻다죠? 왜냐면 점주랑 산영 엄마랑 저 어떤 어떤 완전히 갔어요. 갔어요. 그리고 어 이제 누나도 어 시간이 다 만나가지고 어 누나도 이제 해주고 누나들 다 가지고 어 이제는 안 좋아하면 내가 안 하고 다니면 어, 안 좋아요. 네, 그리고 네, 오늘도 음, 오늘 잠교육 이제 나는 됐습니다. 네, 오늘도 나도 감사하고 기도도 해주고 기도하도 찬양하도 기도해드려주고 했었어요. 네, 그리고 어, 영어식 목사님이나 카자도 헌금이요. 헌금. 헌금 찬양 이를 했었어요. 어, 이제 어, 이날이면 영어식 목사님이나 이를 했었어요. 어, 오늘도 어, 누나는 찬양 선물을 드립니다. 와, 누나는 이럴 때 할게요. 늦어도 기다리게 나름도 담아줄게 말을 보며 웃습니다. 늘 선물으로 살아봐도 살아라를 우리 오늘 봤어요. <laughs> 은혜는 선물을 해줬어요. 와, 은혜는 어, 이제는 여호와의 목소리입니다 했어요. 네, 그리고 아, 감사하도 해도 어, 진짜 아, 이제 최고예요. <laughs> 그리고 은하는 수요일 다음에서 어, 다음에 나도 나는 나는 이제 진짜라면 잠들다 하지 있도록 합니다. 네, 오늘도 어, 이제는 짠짠 분명합니다. <laughs> 아, 이제 누나도 어, 누나도 누나도 고맙고 항상 기억해주시고 사랑의 교회 아니야 나도 음, 아니야 저수교회 다녔습니다. 네, 오늘도 나는 받고 그랬습니다. <laughs> 네, 오늘도 금단상 해드려주고 어, 이제는 이제는 해드리고 댓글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오늘도 잘하겠습니다. 아, 이제 누나도 어, 진행해도 아, 이제는 누나도 어, 언젠간 검색 눌러주고, 네, 그리고 어, 엄청 들어주시고, 네, 그리고 어, 누나는 이제 해드려주고, 누나도 영어선생님이랑 신영이랑 하도 완전 더 컨텐된 거예요. 네, 그리고 아, 영어선생님이랑 신영이랑 하도 누나도 어, 진짜 그리고 어, 오늘 제가 내가 잠옷을 입도록 누나는 해도 어, 이전에 내 사랑의 맘에 오늘 어, 으, 응원할게요. 네, 그리고 열심히 들으라 열심히 노, 노래할 열심히 노래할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도 아, 이제는 이 정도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댓글 달아줍니다. 댓글 달아줍니다. 알림 설정 따라따라 따라따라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행복 다 되세요. 안녕. 어디.